집중시키겠어!
김시완, 잘도 뻔뻔하게 모습을 드러냈군.
<laughs> 이거 대장님이시군요. 이야, 못 본 사이에 더 예뻐지셨네요.
닥쳐라! 날 대장이라고 부르지 마! 스파이 노릇을 한 대가 네 목숨으로 치르게 해주마!
그리고 더 과격해지시기도 했군요. 하지만 그러기 전에 잠시 이걸 봐주시죠.
그건 데이비드의 컴퓨터로군. 네 녀석이 훔쳐간. 그걸 어서 이리 내놔라!
그러죠. 이걸 돌려드리려고 온 거였어요. 돌려드릴 테니 화면을 한번 잘 보시죠.
뭐지 이건? 이게 대체 뭐냐?
유니온 개편 계획이에요. 데이비드가 직접 작성한 문서죠. 원반을 장악한 뒤에 위상력을 어떻게 통제할 것이며 유니온을 어떤 식으로 재편할지 아주 자세하게 적혀 있더군요. <laughs> 아무리 봐도 위상력을 완전히 없애려는 자가 쓴 문서라고 <laughs> 볼 수 없던데요.
이건 위조문서다! 날조된 게 틀림없어!
그런지 어떤지는 파일을 직접 조사해보면 알게 되겠죠. 아니면 데이비드에게 직접 여쭤보시던가요. 이리나, 당신은 이용당한 거예요. 데이비드는 당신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욕망을 위해 도구로 썼을 뿐이에요. 그러니 지금이라도!
닥쳐. 닥쳐라! 그럴 리가 없어! 데이비드는 누구보다도 대의를 위해! 난 그 남자의 도구가 아니다! 절대로 아니야!
이겼어요.